잘 부를 수 있어?
사사게.
아, 맞아 맞아, 기억나. 이게 기억나. 사사게요 사사게요 신조 사사게요.
근데 그게 어디서 나온 노래야? 오프닝 송이야?
포뮬러 1 자동차 레이싱 경기, 그거에 대한 영화를 본 거야.
레이싱 경기를 F1이라고 해?
그지?
우리 때는 F4였잖아, 저기.
용만 <laughs> 나 미니라 그래.
아는구나. 시간을 거슬러 갈 수
거기서 이선미! 이대로 떠나버릴 수 없어. 우리 사랑은 여기가 끝이 아니야. 널 포기할 수 없어.
미안해, 난 가야 해.
터져가.
이제 다 들었어, 이제.
뭘 다 들어?
노래.
뭘 다 들었어?
응.
그래서
난 좀 잘게.
어때? 아싸. 왜?
담배 피려고 그러지.
<laughs>
근데 너무 길다. 7기? 너무 길어.
근데 이 뒤부터는 화가 짧을걸? 말씀 보면 그만 봐. 일기 25 언제 보냐 그랬다. 가보자.
응. 그러네. 그만 먹어, 그만 먹어, 그만 먹어.
한 움큼만, 한 움큼만, 마지막, 마지막. <laughs> 진격의
진격의 거인을 영상을 찍는 사람들이 그 노래를 부르잖아.
신조 사사게요?
응. 한번 불러봐.
아, 음이 기억 안 난다. 어제만 해도 겁나 열심히 불렀는데.
이거지, 자기야.
그래, 잘한다. 잘 부를 수 있어?
사사게.
아, 맞아 맞아, 기억나. 이게 기억나. 사사게요 사사게요 신조 사사게요.
근데 그게 어디서 나온 노래야? 오프닝 송이야?
그러지 않을까?